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잔낙입니다. 여기 청천입니다. 청천. 여기가 박대소 송주컨 펜션 간판 있는 쪽입니다. 청천에 오늘 꺽지 잡으러 잠깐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십오일 토요일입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와서 아, 지금 한 열 시 반인데 한번 꺽지 잡은 음, 나오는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잡았다! <laughs>
아, 애기.
잡았다! <laughs> 아유, 불쌍. 아유, 모래무지.
오랜만이에요?
모래무지가 옆구리에 꼈어. 미안해, 살려줄게. 미안. 아, 참나. 모래무지 새끼. 잡았다.
와, 시작하자마자. 야, 역시 스피드가 빠르긴 빠르다.
잡았어.
야, 축하드립니다, 형님.
아야. <laughs> 애기 꺽지. 첫 타에 나오네. 다 첫, 첫 타에.
야,
고맙다. 잘 가라.
야, 시작하자마자 잡았어.
<laughs>
뭔가 빠르.
있다고, 있을 것 같다고 했죠? 잡았다. 새카마네요. 새카맙니다. 꺽지. 새카맙니다. 아, 오늘, 어, 이쁘네요. 아, 이뻐. 응. 시커맙니다. 음, 이쁘네요. 살려주겠습니다. 야, 잘 가라.
이걸 이대로 던져서 땡 감아서.
<laughs> 어, 이뻐. 응.
잡았다! <laughs> 애기 꺽지. 야, <laughs> 물렸는지 안 물렸는지 감도 알아. <laughs> 아이고, 야, 아이고 귀여워라. 가자. 살려줄게. 야, 잘 가. 가야겠다. 가야겠어.
그냥 가야 돼. 가서 딱 집만 딱 내려놓고 나와서 그냥 딱 먹고.
어, 집만 놓고. 아이고, 힘들다.